아, 어서 와요. 무슨 일로 보살까지 마스크까지 쓴 거 보니까는
표정이, 표정이 많이 어둡다. 아, 얘기해봐.
어, 제가 남편이 저를 외도를 의심하고 이제 가정폭력을 해서 이제 지금 재판하고 이혼 소송 중인데, 어, 저를 이제 욕실, 욕실 바닥에 눕혀놓고 입에 이제 물을 들어가지고 물고문도 하고, 입에 이제 물을 들어가지고 물고문도 하고, 칼로 위협도 하고, 연필로 이제 팔다리를 찌르기도 하고, 라면을 끓였는데 이제 김치를 같이 안 줬다는 이유로 젓가락을 집어 던져가지고 귀를 맞아가지고 귀가 찢어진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아이 아빠가 일월 십칠일 날 형을 집행을 했는데 육 년형을 받았어요.
음.
육 년형을 받았어요.
음.
어.
그랬는데 이제 조사를 해주신 검사님들도 그렇고 다 남편이 저한테 했는 행동으로 봤을 때는 무기징역까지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만큼 강도가 너무 심하, 심한데 그렇게까지는 많이 형을 받지는 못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오.
제가 이제 아이들하고 어느 정도 자립할 수 있을 만큼 됐을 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좀 더 크고.
네, 조금 더 크고 이제
아니 근데 그 사람이 나오는 거랑 이제는 뭐 완전히 다른 길을 갈 텐데 별개의 문제인데 다시 찾아올까 봐
네,
자, 그게 두려운 거야, 지금.
무섭다는 얘기야?
어,
네,
어.
그게 두려운 거야. 어.
찾아와서 이제 저하고 아이들한테, 네,
해코지 할까 봐. 지금 아이가, 아이들이 몇 살이에요, 지금?
큰애가 이제 올해 육 학년 열세 살이에요.
음.
애가 몇인데?
세 명이요.
어이.
아유, 많이도 났다, 진짜. 아유.
둘째는?
둘째가 이제 두 살 아래 열한 살, 셋째가 일곱 살이에요.
셋째는?
음. 그게 그러면은 언제 시작이 된 거야? 아,
결혼하고 한 이, 삼 년.
이, 삼 년 정도.
이, 삼 년 있다.
어.
그때 이제 남편의 지인이 저희 집에 이제 놀러를 왔어요. 같이 술도 한잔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남편이 자기는 작은 방에 쉴 테니까 여자들끼리 대화를 좀 나눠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방에 들어간 상태였고, 남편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지인이 담배를 피러 가면 저보고 같이 동행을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갔어요. 그렇게
그 뭔, 그게 뭐 이해가 안 되는데 너도 뭐 흡연자는 아니지?
네. 아니요, 아니요.
근데 왜 자기 와이프더러 아, 뭐 어찌 됐든.
옷 쓸데없는 오지랖이지.
어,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내려왔는데 그때 이제 둘째 아이가 자다가 깨가지고 울고 있었나 봐요. 그랬는데 이제 남편은 너는 이제 아이가 우는데 아이 엄마가 아이만 놔두고 어디 갔다 왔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를 보자마자 제 머리채를 잡고 뺨을 막 때리는 거예요. 뺨을 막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니, 지가 갔다 오라며. 담배 피우는데 같이 있어주라고.
그래서 지인이 그렇게 하는 남편을 보고 이제 말렸거든요.
그 지인 뭔데? 왜 왔어, 집에?
이제 남편의 작은 누나의 친구라고 했어요.
왜 왔어?
이제 남편이 놀러 오라고 해서.
그 사람을 좋아하나? 뭐 뭐야?
남편 말로는 자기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그 누나를 좋아했었대요.
좋아했던 누나래?
맞지? 그러니까 딱 맞잖아. 그 언니도 웃기네. <laughs> 거기로 오는 것도. 어, 그래서
하여튼 그래서 그 지인이 말렸는데.
지인 보고 너, 너가 끼어들 일이 아니다 하면서 지인도 같이 이제 내동댕이 치면서 같이 때렸어요. 같이 때렸어요.
지인도 때려?
지인도 때려?
네, 지인하고 저하고 둘 다 맞았어요.
어, 야. 완전히. 야, 안 신고했어, 지인은?
지인 그때 신고하니 많이 하다가 신고는 안 하고 저보고 이제 이혼을 생각해봐라 그렇게 저한테 조언을 해줬어요. 그랬는데 이제 제가 한 번이니까 또 그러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그냥 괜찮다고 그냥 무마하고 말았었거든요.
그 뒤로는 안 때렸어, 그럼?
이제 폭력이 점점 심해진 거는 이천이십 년경인데 그때는 이제 아이 공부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이가 뭐 공부랑 글씨 쓰는 거 관심을 안 갖고 안 챙기냐고 하면서 이제 저를 아이하고 저하고 같이 이제 자기 앞에 무릎 꿇고 앉아있게 하고 뭐 커튼 봉이라든지 파리채라든지 뭐 자기 손에 잡히는 게 다 저희를 때리는.
저항.
와.
아니, 그럼 너는 왜 저항을 근데 못했어, 그냥?
저항도 해보고 아이를 때리니까 그러지 말라고 말려도 봤는데 말리니까 저를 밀치고 저를 더 밟고 때리고 그러더라고요.
더 때리겠지요. 그럼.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제 남편이 정말 강도가 심한 폭력이 시작됐거든요. 저를 이제 거실에 바닥에 눕혀놓고 양쪽 주먹으로 광대뼈하고 눈 있는 쪽을 심하게 주먹으로 때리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막 그렇게 때렸거든요. 그래서 눈이 너무 심하게 부어가지고
아니 뭐, 뭐 수도꼭지로 막 물 고문하고 그런 것도 있더만
일월 이십일일 날은 이제 저를 폭행, 그때는 이제 제가 이제 물고문도 당하고 이제 심하게 폭행을 했어요.
기억을 다 하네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기절을 했거든요. 기절을 했거든요. 이제 기절했을 때 남편이 휴대용 산소 호흡기를 가지고 와서 이제 그걸로 저를 이제 의식이 돌아오게 만들었어요.
막 심하게 맞아서 전치 막 병원에 진단서 끊고 그랬을 거 아니야.
병원에 실려갔을 때 육 주 진단을 받았어요.
야, 야, 육 주면 교통사고 크게 나야 육 주거든, 중상에.
제가 갈비뼈가 네 개가 부러지고 갈비뼈가 부러지면서 이제 폐까지 관통을 해가지고
아니 근데 때린 이유는
때린 이유가 이제 제가 백 명이 넘는 남자들하고 외도를 한다고, 백 명이 넘는 남자들하고 외도를 한다고,
참 미쳤네. 그러니까.
그럼 망상인데?
어.
심지어는 저희 친정아버지랑도 제가 불순한 관계를 맺었다라고.
친정 아버지랑도.
네, 그러면서 이제 친정아버지한테 전화를 해갖고 자기한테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근데 그런 망상을 어디서 얘가 하는 거야? 본인 생각으로 그냥 본인 머릿속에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전혀 그런 행동을 한 적도 없고,
그러면은 신고를 해서 체포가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또 제가 신고를 한 게 아니라 우리 큰아이가 신고를 했거든요. 사월 달에 학교에서 이제 일일구로, 아니 그 일일이로 문자를 보냈어요.
그 신고할 때 아빠가 집 안에 있었어?
네, 있었어요.
그 어떻게
그때도 아이 아빠가 저를 이제 때리려고 준비하고 있었죠.
와.
남편이 이제 경찰이 오니까 없는 척 해야 된다. 그러고 이제 조용히 숨어 있었거든요. 숨어 있었는데 경찰분이 이제 창문을 이제 열고 계세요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이제 창문으로 들어올까 두려운지 자기가 나가봐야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가면서 저한테 이제 경찰한테 내가 때렸다고 얘기를 하면 안 돼. 그러고 이제 나갔어요. 그게 이제 제가 본 남편의 마지막 모습이었죠. 이제 잡혀가기 전.
처음에는 최종 구형 받기 전에 처음에 한 몇, 뭐, 몇 차 받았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검사는 십이 년형을 구형을 했거든요.
응.
아이 아빠가 아동학대, 성범죄, 뭐 특수상해, 상해, 강요 협박 뭐 이렇게 치-, 제목이 일곱 가지가 됐어요.
오케이, 어.
그때 아이 아빠가 이제 장문의 편지를 써와서 판사 앞에서 이제 읽으면서 본의 아니게 한 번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아이와 부인한테 상처를 많이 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눈물에 호소를 했어요.
계속 때려놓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걱정되는 거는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막 편지 써가지고 탄원서 써달라, 합의해달라 막 올 거거든?
아.
그러는 순간 네 인생은 또 꼬이는 거야.
저한테 안 그래도 편지 왔었어요.
그치? 근데 이제 가장 걱정된 건 우리 신고해줬다는 큰애.
네.
어때 지금 상태가?
아,
정신적 충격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큰아이가 처음에 아빠가 이제 잡혀가고 나서 이제 경찰분이 뭐라고 했냐면 아이가 신고를 해서 출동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들어왔거든요.
음.
저희 집으로. 그러니까 그걸 아이 아빠가 들은 상태였어요. 이제 그거를 처음에 알고 아이가 되게 심하게 울었거든요. 아빠가 만약에 풀려나서 오면 자기를 또 때릴 거란 건데 엄마 어떡해?
음.
라고 하면서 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걱정하지 마. 아빠 지금 잡혀가 있어서 너한테 뭐다. 그리고 엄마가 오면 그때는 너 맞는 거 안 보고 엄마가 엄마가 죽더라도 널 꼭 지켜줄 거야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에휴.
내가 볼 때는 정말 안타까운 거 더 진짜 진작에 아주 진작 더 용기를 냈으면, 어?
네.
물론 뭐 너무 힘들고 저 겁나고 계속 때리고 그래서 어쩔 수 없었겠지만 우리 부모님한테라도 너무 힘들고 그러면.
아, 부모님한테는 제가 얘기를 할 수 없었던 게 제 바로 밑에 남동생이 지금 실종된 지 십 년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동생 생사도 모르는 상, 그런 아픔이 있는 상태에서 저까지 이제 솔직히 보태기 싫어서.
근데 너무 오래 참았다. 십 년이라는 세월을 그렇게 맞고 그걸 다 참아가면서 아이들 키우고 했는데, 아휴, 얼마나 많은 세월 혼자 가슴 아프고 울고 그냥, 어.
그러니까 그렇게 불안하게 어떻게 살아? 아유. 자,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는 뭐 법적으로 상담을 해서 아이들 이름,
네.
음.
니네 주소, 번호 이런 거 진짜 어떻게든지 싹 바꿔서 완전히 떨어진 곳에서
네.
살아야 하고, 그 다음에 네가 사는 곳에 경찰한테 먼저 이러이러한 일이 있다라는 걸 알리고 항상 거기서 너한테 신경을 쓰도록 해줘야 돼.
네. 네.
음.
뭐, 뭐 스마트워치나 뭐 그런 거 있잖아, 요즘 뭐 위험에 저기 뭐야 노출되면 바로 뭐 연락이 가게, 어, 그런 것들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지금부터 할 필요는 없지만 해도 어.
어떡하지 걱정만 하고 있을 문제가 아니라 네 스스로 선제적으로 어?
네. 방어할 준비를.
방어할 준비를 단단히 하고 네 마음도 단단하게 먹으라 이거야.
네. 네.
어?
네.
내가 진짜 우리 아이들 주변이나 내 주변으로 오면 진짜 어? 이제 진짜 끝장을 낸다 아주 내가 어? 이런 마음으로 있어야 걔가 못 와. 그래서 네가 진짜 강한 엄마가 돼야 돼 이제. 예전처럼 그냥 뭐 아이를 위해서 참고 뭐 어쩔 수 없이 참고 이제 그런 거로 안 돼. 아주 강한 마음을 먹고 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래, 엄마가 불안하면 애들은 더 불안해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이제 어떤 일을 하면서 아이들이랑 행복하게 살지 고민하고.
네. 네.
그렇지? 아휴, 고생했다, 고생했어. 어. 이거 봐. 이게 그놈이거든.
아.
한쪽에 처음에 단단하고 이 악마 같은 존재가 드러난 거란 말이야. 그렇지?
네.
힘내기 바랄게.
네.
어, 강해져.
강, 강해져야 돼.
어,
어? 그래야지 다 이겨낼 수 있어.
네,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잘
어,
오케이.
살겠습니다.
자,
응원할게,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유.
네.
힘내.
네. 어, 엄마는 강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이하고 저하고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더 용기 내서 열심히 살아볼 거예요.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소중한 보물들, 엄마가 힘내서 너희들과 행복하게 살도록 노력할게.